님들 이거 보셈.
저도 저도 친구 없으니까 못하는데.
대박임. 저도.
안녕하세요, 후밤입니다. 오늘은 진짜 몇 년 만에 인형 관련 행사를 가고 있습니다. 저 진짜 연 단위로 인형이든 어디든 큰 행사를 안 갔거든요. 근데 이번 행사가 오비츠 십일 온리전인데요. 이 오비츠 십일 사이즈 각종 제품을 판매하는 마켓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아 무슨 내가 행사를 가 힘들 참가 부스 목록이 어머나 세상에 이건 꼭 가야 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안 갈 수가 없지. 가야지. 맞지 맞지. 아, 제가 진짜 사고 싶어서 존보이 존보이 존보를 넘어서 하는 가디건이 있는데요. 이 집이 온다는데 가야지. 맞지 맞지. 갈 수밖에. 어 맞아. 나인나인 건물 바뀐 다음에 처음 가보는 거라 좀 궁금했어요. 건물 되게 엄청 예쁘다던데 사진 찍기도 진짜 좋다는데 마침 행사장이 나인나인 이벤트홀이라 조금 신났습니다. 오, 포스터. 오, 여기가 진짜 나인나인이구나 싶더라고요. 어, 칼, 음, 오, <gasps> 이게 다 나인나인이야? 와, 씨, 대박이다. 지하 이벤트홀 스태프존? 아무튼 내려가면 이 참가 부스들에서 제공한 뽑기 상품 이미지가 주르륵 주르륵 걸려 있었어요. 미리 예약해야 하는 행사라서 결제 내역 확인하고 입장권 교환을 했습니다.
세카 인사해주세요. 세카 세카, 오늘 나랑 데이트해주는 나의 친구.
열두 시 입장이라 열한 시 반부터 지하 내려가는 계단에서 입장 대기를 했어요. 근데 나는 이때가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밖에 있는 사람들 중에 번호 대충 모아서 데려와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이사이 번호 티켓을 가진 입장객들이 오는데 <gasps> 점점 나중에 온 사람이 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뒤에 잘 갔는데 이제 뒤에도 사람이 너무 많아. 앞에 있던 분이 한 발 뒤로 오는데 나는 더 갈 길 없고 여긴 계단이고 나 자세 너무 힘... 아무튼 버티고 버티다가 입장 시간이라 호다닥 입장했습니다. 안에 진짜 너무 정신없고 빨리 사기 바쁘고 그래서 영상은 없어요. <laughs> 나도 빨리 사야 돼. <laughs> 에너지 다 털리고 입장권 뽑기 하러 줄 섰습니다. 내 픽은 무조건 가디건. 가디건을 원해. 뽑기는 입장권으로 무료로 한 벌 할 수 있고 원하면 유료 추가 뽑기가 가능하대요. 다년간 각종 게임 뽑기, 각종 키드깡으로 단련된 나는 내 운을 아니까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유료 추가했습니다.
아, 유리 한 번이요?
<laughs> 안 되거든 나는.
네. 도장 한 번 더 찍어드릴게요. 한 번 더 하시니까 이쪽 두 번이요. 예. 하시고 두 장 뽑으시면
입장권에 찍힌 도장 횟수만큼 뽑을 수 있대요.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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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건 나도 제발. <laughs> 진짜 속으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결과는?
친구의 친구분이 미리 좌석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었어요. 진짜 감사스? 감바스! 오늘의 쇼핑템!
뚜레빗. 귀여워 보여서 샀습니다. 이거는 친구한테 부탁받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내 거. 이거에 대한 썰을 또 나중에 노가리로 또 영상을 찍어야지. 때는 이천.
어, 근데 색깔이 없던 색깔이 또 있었나 보네.
오, 그러니까 이게 사진에 없었는데 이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어씨 이거지 이러고 바로 가서 샀어. 또 친구한테 부탁받아서 샀어요. 신장, 신장 사이즈. 안녕, 시아마. 안녕. 오, 눈도 이뻐.
신나게 수다 떨고 옷 입혀주고 어, 귀여워.
너무
젤리빈 친구 영업당하고 왔어요. 오비츠 이십이 아니면 이십사 바디에 낸도 헤어를 쓰는 인형이니까 너무 신기한데 너무 예뻐. 두 시부터 뽑기템 수령이 가능하다고 해서 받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받으러 왔어요. 네. 오, 오, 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클로젯님 화관을 받아왔습니다. 어? 뭔데?
어, 화가 진짜 예쁘다.
어, 괜찮다.
완전 예쁜 거 당첨됐네.
감사합니다, 클로젯님. 얘는 이월달에 새로 나오는 친구래요.
안 돼, 확정하면 안 돼.
아,
맘대로 확정하면 안 돼.
올, 어, 미래에 언젠가 나올.
님들 이거 보셈.
저도, 저도 친구 없어서 이거 못하는데.
대박임. 저도.
아, 뭐, 제 마지막으로 했던 게 우리 캔디풀 포인트인가요?
그니까, 그니까. 나 진짜 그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 나인나인 온 김에 살짝 구경했어요. 저긴 진짜 그 저기 홍대역에서 내려서 버스 타고 가야 하던 거기만 기억했어가지고 <gasps> 너무 신기했어요. 다음에 아예 자리를 잡고 나인나인 가서 놀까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